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나무공인중개사 사무소 개업공인중개사 윤선한입니다. 오늘 보실 집은 고양시 일산 동구 정발산동 단독주택입니다. 제1종 전용주거지역으로 주거환경이 조용하고 쾌적합니다. 정발산 서측 자락에 터잡고 있는 마을로 주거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본주택의 대지 면적은 231제곱미터 약 70평입니다. 지하 1층, 지상 2층의 건축 규모로 2001년 5월에 지어진 집입니다. 지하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요. 지상은 목조주택입니다. 건축 면적은 100.65제곱미터 약 30.5평에 총 건축 연면적은 210.86제곱미터 약 63.8평입니다. 안녕하세요. 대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당에는 명품 소나무와 다양한 수종의 조경도 잘 되어 있습니다. 마당 한켠에 상수도를 설치해서 수목관리와 정원관리가 용이합니다. 정원관리도 잘 되어 있고요. 감나무 등 유실수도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천연잔디 마당에는 현무암 돌을 깔았고요. 정발산동 비버리 빌리지 내에서는 비교적 마당이 넓은 집입니다. 마당에서 단차이를 두고 계단을 설치했고요. 계단 난간은 고급 그물로 마감을 했습니다. 현관입니다. 신발장을 설치했고요. 거실 남쪽 창으로 통창을 내서 채광이 좋은 집입니다. 현재 조명이 꺼진 상태인데요. 집 내부가 환합니다. 거실 한켠에 벽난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택 내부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의 깔끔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1층 첫 번째 방입니다.
LED 아트 조명이 설치되어 있고요. 2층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거실과 주방이 공간 분리되어 있습니다. 주방인데요. 공간이 넓은 주방은 상하부장이 넉넉하고요. 주방 앞쪽으로 다이닝룸이 있습니다. 주방 앞쪽에 테라스를 설치해서 공간 활용도가 좋습니다. 1층에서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세미 클래식한 분위기가 나는 집입니다. 계단 바닥은 원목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1층에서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2층 거실입니다. 채광이 좋습니다. 2층에 있는 첫 번째 방입니다. 층고가 높고요. 내부에 붙박이장을 설치해서 수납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는 화장실입니다. 2층엔 총 방이 3개가 있는데요. 2층 두 번째 방입니다. 역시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2층 세 번째 방입니다. 수납장을 설치했고요. 층고가 높아서 개방감이 있습니다. 2층 메인 방인데요. 내부에 넓은 욕실을 갖추고 있습니다. 주방 옆쪽에 지하로 내려가는 구조입니다. 아뜰리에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는 룸이 하나가 있고요. 안쪽으로 넓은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지하인데요. 내부가 쾌적합니다. 집주인이 직접 거주하는 주택으로 관리 상태가 좋습니다. 지하 내부에 보일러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하 반 계단쯤 위로 넓은 다용도 공간이 있습니다. 층고가 높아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